어떻게 올라가 해서 할래요? 왜 옷을 입어버렸어? 빨리 빨리 가가지고 도와면 되네.
좋아 좋아. 기다려. 형님. 좋아 좋아 좋아. 있다. 가자. 기다려 기다려. 왔다.
기록이 형님 촬영. 어. 어.
됐다 이제 됐다.
가자!
둘, 셋.
좋아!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안 넘어가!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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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역전 바로 가야 돼요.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멀어 멀어.
있어, 있어, 있어. 아, 좋아요, 수비. 안 넘어!
됐어.
천천히 해, 살짝.
길게 길게.
둘, 셋. 나이스 볼! 나이스 뭐야?
나이스. 있어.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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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있어 있어 있어.
네, 본부석에서 알려드립니다. 제칠 회 대한체육회장배 전국 최강부 시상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상팀들은 지금 본부석 앞으로 모여주시기 바랍니다. 네, 다시 한번 알려드립니다. 전국 최강부, 최강부 시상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상팀들은 지금 본부석 앞으로 모여주시기 바랍니다. 네, 천우족구단 이천시청 하나모쿠마 팀은 지금 본부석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네, 본협회에서는 네, 다같이 캠페인이라고 네, 아름다운 시상식, 네, 다같이 함께 할 수 있는 개회식, 그리고 경기장 내는 절대 그만 세 가지 캠페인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저희 족구가 선진 스포츠가 될 수 있도록 많은 협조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잠시 안내 말씀드리면 전국 최강부 시상 종료 후에 네, 시상 종료 후에 팀 대표자 및 감독님께서는 예, 본부석으로 오셔서 네, 시상금에 대한 계좌 작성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저 앉아 계세요.
마야 마야 마야. 오케이, 나이스 비 나이스 비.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기다려 기다려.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네, 그럼 지금부터 제칠 회 대한체육회장배 전국 최강부 시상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상에는 대구광역시 족구협회 전해금 회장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박수로 맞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먼저 공동 삼 위의 여주시민 족구단. 상장 이공일팔 다시 칠호 최강부 공동 삼 위 여주시민 족구단. 위 팀은 제칠 회 대한체육회장배 시도대항 생활체육 전국 족구대회에서 두사와 같이 입상하였기에 이 상장과 부상을 드립니다. 이천십팔 년 삼월 십팔 일 사단법인 대한민국 족구협회 회장 박상순 대도 축하드립니다. 상장과 상배와 상금이 수여되겠습니다. 시상이 종료될 때까지 끝까지 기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마지막에 단체로 같이 사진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천우 족구단. 상장 이공일팔 다시 육 호 최강부 공동 삼 위 천우 족구단 이하 내용 같습니다. 상장과 상배 상금이 수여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기념 촬영은 다 같이 종료된 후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최강부의 준우승 이천시청. 상장 이공일팔 다시 오 호 최강부 준우승 이천시청 이하 내용 같습니다. 상장과 상배 상금이 수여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민구라이터스.
고요. 다음은 우승의 하남 홍크마. 상장 이공일팔 다시 사 호 최강부 우승 하남 호크마 이하 내용 같습니다. 상장과 상배와 상금이 수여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다음은 최우수 감독 및 선수 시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최우수 감독에는 김종일 감독님, 최우수 선수상에는 이정욱 선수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상장 이공일팔 다시 팔 호 최강부 최우수 감독 성명 김종일 이하 내용 같습니다. 상장과 상배와 상품이 수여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상장 이공일팔 다시 구 호 최강부 최우 선수 성명 이정우 이하 내용 같습니다. 상장과 상배와 상품이 수여되겠습니다. 네, 그럼 여기 회장님 옆으로 양쪽으로 서서 기념 단체 촬영하신 후에 우리 팀 대표자 및 감독자께서는 본부석으로 오셔서 시상 계좌를 작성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상배랑 상장 들고 계신 분들은 카메라에 보이게끔 펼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촬영을 다 하신 분께서는 카메라를 내려주시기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상금은 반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펜.
누구야 그거?
좋아 좋아. 나이스 하마. 기다려.
좋아.
둘 셋. 좋아 좋아 좋아. 나이스 하마야. 나온다 나온다. 간다. 가라. 야! 둘 셋.